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이제까지 수면 위로 나오지 않았던 KGM의 숨은 비밀병기가 드디어 모습을 드러낼 것이다 라는 소식인데요. 저 역시 계속해서 KGM의 미니밴 부활 소식을 다뤘던 만큼 이번 소식이 상당히 반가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실상 KGM은 전신인 쌍용자동차 시절인 2018년 미니밴인 코란도 투리스모의 페이스리프트 모델을 내놓았지만 1년 만에 사람들의 관심 속에 잊혀지며 결국 단종 수순을 밟았던 비운의 모델이기도 하죠. 이 스토리만 보면 이번에 새롭게 등장하며 돌풍을 일으키고 있는 액티언과 묘하게 평행이론 같은 느낌이 듭니다. 액티언은 쿠페형 SUV로 세계 최초로 선보였지만 너무 시대를 앞서갔던 탓인지 시장에 안착하지 못하고 사라졌죠. 하지만 19년 만에 다시 화려하게 부활하며 현재 가장 이슈의 중심에 서 있는 모델이기도 합니다. 이에 자신감을 얻은 KGM일까요? A200 프로젝트로 개발을 해오다 경영 악화와 법정 관리 등의 이유로 토레스 SUV에 집중하기 위해 무기한 연기되었던 미니밴 개발 프로젝트를 다시금 가동할 준비를 한다고 전해진 것입니다. 이는 23년에 이어 24년 역시 흑자 행진을 하고 있는 KGM의 경영 환경 분위기도 작용한 것이겠죠. 프로젝트명은 ME10으로 KR10과 같이 뒤에 숫자 10이 붙어 있습니다. 관련 업계에서는 만약 KGM의 미니밴이 실양산차로 개발되어 나온다면 액티언처럼 옛 차명인 이스타나나 또는 로디우스의 부활을 꼽고 있기도 합니다. 이스타나는 1995년에 출시되어 국내 승합의 기준을 만들기도 했는데요. 독일의 벤츠사와 제휴하여 탄생하여 화제를 낳기도 했었습니다. 로디우스는 쌍용자동차 시절인 2005년 첫 출시되어 카니발의 유일한 대항마로 통하기도 했는데요. 다만 카니발과 달리 2열 슬라이딩 도어가 아닌 스윙 도어를 채택하여 아쉬움을 자아내기도 했죠. 2013년을 끝으로 단산이 되었습니다. 그런 만큼 이번 ME10의 미니밴 부활에서는 슬라이딩 도어 채택을 한다고 하죠. 거기다 가장 인기 있는 powertrain인 하이브리드와 전동화 모델까지 모두 출시할 계획으로 알려져 있기도 합니다. 인승은 7인승과 9인승 두 가지 옵션으로 제공되며 추후 하이리무진 차량 역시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 하는데요. 상당히 비밀리에 진행 중이라고 하네요. 사실상 국내 미니밴 시장은 기아 카니발의 독주 속에 현대 스타리아와 양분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현재 나오는 소식대로 이스타나 또는 로디우스의 부활로 다시 한번 현대기아에게 제동을 걸 수 있을지 궁금해지는 시점이네요. 관련 업계에서는 KGM의 최근 디자인처럼만 괜찮게 나와준다면 충분히 승산이 있을 것이다 라고 내다보고 있기도 합니다. 오늘은 KGM이 매년 흑자 행보를 걷는 가운데 액티언의 흥행 돌풍까지 이어오며 이젠 새로운 미니밴의 부활을 꿈꾸고 있다라는 소식에 대해 전달해드렸습니다.